행복한 아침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전쟁 전에 먼저 화친을 제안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 제안에 응하게 되면 평화롭게 성을 점령하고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화친을 거절하고 전쟁을 하겠다고 한다면 그들을 무력으로 점령하여 완전히 진멸하도록 하셨습니다. 평화의 제안을 거절했다는 것은 이스라엘과의 전쟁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안하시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에 대한 거절이었기 때문에 자비가 섞이지 않은 공격이 가해졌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자신들뿐만 아니라 그들 자손에게도 해로운 결과를 가져다 주는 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하나님과 화목한 일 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중 단 일 분이라도 하나님께서 내 생각 속에 계시기를 소망합니다.